안녕하세요. 꿈과 희망이 넘치는 레인보우 영동, 충청북도 영동군수 박세복입니다. 2021년 전국 기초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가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코로나19 상황이 힘들기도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 실생활과 밀접한 생활 방역을 우리 국민들과 협력하여 추진하면서 민관 협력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대회에서 우수사례 공유를 통해 지방자치단체가 상호 교류하고 학습하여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가는 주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